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3월 19일 토요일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여호수아서를 묵상해 왔는데 19번째 시간이죠. 여호수아 8장 1절에서 9절까지 두 번째 아이성 전투라고 하는 주제이죠. 본문은 1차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이스라엘이 드디어 2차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하는 이야기죠. 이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과 전략에 있었고, 그 약속과 전략에 순종하는 여호수아의 모습에 있었습니다. 먼저 1절에서 2절까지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라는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라는 내용입니다. 아이성에서의 패배는 이스라엘이 예상치 못한 일이었죠. 아간의 범죄로 인한 패배는 이스라엘을 좌절하게 했고 여호수아의 지도력에도 큰 타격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패배의 원인인 불순종의 죄를 제거하게 하시고 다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실패한 자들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다시 힘을 북돋아 주십니다. 실패로 인한 상처와 아픔을 싸매 주시며 여호수아가 다시 출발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는 것이죠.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하신 것입니다. 이 명령은 7장 3절에서 여호수아가 정탐을 보낸 사람들의 보고와 전혀 다른 내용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진 모든 군사력을 동원해서 아이성을 최선을 다해 공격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1절 하반절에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라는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넘겨주겠다 약속하셨기에 전쟁은 이미 승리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군사를 다 거느리라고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도우심이 있다고 해서 우리의 최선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명령은 모두 하나 되어 마음을 다해서 순종해야 할 일이죠. 이제 3절에서 9절까지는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라는 내용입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며 용사 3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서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니라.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서 자더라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아이성을 공격하라는 지시를 받았죠. 이에 성 뒤에 매복할 3만 명의 용사를 뽑아서 밤에 보낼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한 성에 너무 멀리 떨어져 있지 말라 하시고 다 스스로 준비하고 있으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매복하고 있는 3만 명의 군사들이 빠르게 나와서 아이성을 점령하려면 철저하고 은밀한 준비가 있어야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승리의 약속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빈틈없이 싸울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일하시죠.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도 우리의 준비와 노력이 없으면 우리는 약속하신 복을 누릴 수가 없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7장에서의 패배는 이스라엘의 교만으로 방심했다가 당한 패배가 아니었습니까? 7장에서의 패배로부터 교훈을 얻은 여호수아는 이제 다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군사들에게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라고 말하며 하나님께 순종할 것을 명령하죠. 낙심해 있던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힘을 얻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가진 권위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을 따르는 군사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대로 전하며 그들에게 승리에 대한 확신을 주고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게 했습니다. 이것이 지도자의 권위요 역할이 아닙니까? 여호수아는 지도자로서 점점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음 날 출전을 앞두고 여호수아는 백성 가운데 편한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또한 하나님이 주신 평안함이 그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생가 가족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인간의 생각대로 행하는 때가 많죠. 그리고 순간 실패할 때도 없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처럼 빨리 돌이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신뢰하고 그 말씀의 권위를 가지고 이 세상을 향하여 힘있게 살아가야 할 일입니다. 이 같은 은혜가 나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